자, 그러면 몇 개월이니까 얘들아 이 month 뒤에 s를 꼭 붙여줘야 돼. 몇 달 후에. 자, my husband and I. 자, 이제 여행을 샌프란시스코 돌아왔겠지. 몇 달 후에 우리 남편과 내가 우리 야, get a chance가 뜻이 뭐야? 기회를 얻다, 생기다. 자, 우리 chance 뭘로 바꿔요?
찬스요?
O로 시작하는 거.
Opportunity.
Opportunity.
너 뭐야? 맨날
얘들아, 근데 요렇게 잘 들어봐. chance나 way 같은 아이가 뒤에, 야, 조용해. to부정사가 뒤에서 수식을 많이 하지. 형용사고. 어떤 기회가 생겼냐면은 to travel 여행 갈 기회가 생겼대. 자, 어디로? 모스카우. 자, 우리 travel to 어디로 여행 가다지? 모스카우가 모스코. 그치? 야, 러시아 모스크바로 여행을 갈 기회가 생겼대요. 야, 또 there이 났어. 그곳에서. 자, 그곳이 어디야?
모스크바.
그러면 얘들아, 여기 있잖아. 얘를 갖다가 만약에 트럼 너 여기다 그냥 모스카우 딱 쓰니? In을 붙여줘야 돼. 알겠어? In Moscow 이렇게 돼야 돼. 왜냐면 there은 부사라서 전치사 써줘야 돼. 자, 모스크바에서 we happen to find인데 잘 들어. happen이 발생하다지. Happen to 부정사는 발생하다 아니야. 우연히 뭐뭐하다야. Happen to 부정사 우연히 뭐뭐하다예요. 자, 선생님 좀 이따 바꿔볼게. 우연하게 find 찾았대. 뭐를? Tiny, tiny가 뭐야?
아주 작은.
작은. 자, Saint Basil's Cathedral 참인데 우리 cathedral 우리 저번 시험에도 나왔어서 우리 그때 자연을 모방해서 지었던 cathedral 나왔었어. 대성당이 cathedral이야.
아, 그 위에 성당.
그렇지. 자, 세인트 바실의 대성당 참이야. 이번에 자, 모스크바에서 샀던 거는 자, 성 바실의 대성당 참을 발견했는데 얘들아 이거 이렇게 바꿔도 돼. 자, we found 잘 들어. 자, found 뒤에 뭐 tiny Saint Basil Cathedral 참 썼지. 자, 뒤에다가 by chance. 이게 우연히라는 부사예요. 그러면 찾았다 우연하게 이렇게 써줘도 돼. 자, 너희 같은 단어가 accidentally 이런 것도 우연하게다. Accident가 사고잖아. 그지? Accidentally, accident하게 우연의 의미야. 오케이? 의도적이 아니라 우연하게 찾았대. 자, and it remind me of the first charm from San Francisco 뭐인데, 자, remind 이렇게 쓰죠. 자, remind 목적 써줘야 돼. A, of B다. 전치사 of 들어가야 돼. Remind A. 뭐야 저거?
누가요?
너희들의.
연필을 뒀다고 연필을. 어? 쓰라고 있잖아. 뭐라 그래? 뭐라 그래?
볼펜이를 와, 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이 새끼 나한테 지금. 나한테 야, 이 새끼. 자, remind me of야. 빨리 외워. Remind A.
오비?
자, remind A? 그렇지. 자, 그것이 얘들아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온 Tiny Saint Basil's Cathedral charm이야. 이 charm이 나한테 뭐를 상기시켜줬냐? The first charm. 첫 번째 charm을 상기시켜줘. 첫 번째 charm 어디서 샀어? 샌프란시스코에서 모양이 뭐였어?
무교.
금문교였잖아.
오,
자, 뒤에 보니까 from 나왔지? 샌프란시스코로부터의 첫 번째 charm을 상기시켜줬대. 알겠어?
네.
자, 밑에 보니까 자, without a moment's hesitation. 자, 우리 hesitation 의미가 뭐였어?
말해도 돼요?
어, 말해도 제발 좀 말 좀 해줘.
아, 진짜 말해도 돼요?
어, 말 제발 말해줘.
망설임 없이.
아, 망설임. 야, 니네 hesitate가 망설이다 주저하다잖아.
망설임.
그치? 알겠어?
예?
그러면 a moment인데 잘 봐, 얘들아. 여기서 apostrophe s는 순간의라는 소유격이야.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주저하지 않고야. 알겠니? 주저하지 않고. 자, we bought it. 우리는 그것을 했습니다. 자, we가 누구랑 누구냐? 이게 이렇게 시간이 걸릴 일이야?
다시 말해주세요. 뭐라고요?
아, we가 누구냐고, 우리는.
아, 부부.
그렇지, 그 부부잖아. 그것이 뭔데?
그거
Charm인데 어떤 charm이야?
그거 성 바실리아.
성 바실리아 대성당 charm이지. 그것을 자, 샀는데 왜? To add to입니다. Add to 밑줄 쳐. 어디에 추가하다. 어디에 추가하다야. 알겠지?
예?
얘가 뭐뭐를 추가하다면 전치사가 없는데 어디에 추가하다 to가 나왔어. 추가하기 위해서 그랬지. 부사적용법 목적. 어디다 추가하냐? The blessing. 팔찌. 얘들 거기 봐봐. 이 여자 지금 팔찌가 어떤 상태겠니? 팔찌가 딱 있어. 첫 번째 샌프란시스코 샀던 금문교가 하나 더 달려. 자, 지금 이제 우리 모스크바에서 샀던 세인트 바실즈 그 charm이 딱 두 개가 달려있네. 꼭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얼마나 나가요?
오늘 다 나가려고.
쌤이 어떻게 하냐고!
아니, 알아. 오늘 다 나간다니까. 나 계획 있는 사람이야. 자, 볼게. Since then이 나왔잖아. 앞에 봐. 그때 이래로 그랬어. 자, 그때가 언제야? 그때를 정의 내려봐.
성 바실리아를 붙인 이후로.
그치? 그러면 얘들아, 그때 이래로 그랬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이제 그 bought를 했단 말이야. 그치?
네.
앞에 봐. 야! 앞에 봐.
네.
그것을 샀던 이래로잖아. 그럼 어디로 와? 현재로 올라오잖아.
네.
그치? 뒤에는 당연히 현재 완료 나와줘.
밑줄 쳐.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은 현재 완료랑 쓰잖아요. 그때 이래로 모스크바에서 세인트 바실드 charm을 산 이래로, 알겠어?
예.
우리는 have pp 써야 돼. 자, 우리 manage to 부정사다. Manage to 빨리요. Manage to. 의미가 뭐야? 가까스로 뭐뭐하다. 용케 뭐뭐하다. 빨리 적어.
Manage to.
Manage to가 관리하다도 되는데 그 의미보다는 간신히 가까스로 용케 뭐뭐 해내다가 manage to 부정사요. 알겠어?
오케이.
자, 우리는 용케 찾아오고 있대. 왜냐면 사실 솔직히 얘들아, 마음에 딱 드는 그런 걸 찾기가 힘드는데 용케 찾아오고 있대. 뭐를? 또 perfect한 charm, 완벽한 장식. 어디에서? Every trip에서. 얘들아, on 써야 돼. 이게 여행 가는 게, 자, 우리 뭐 여행에서 할 때 on을 써요. 그래서 우리 go on a trip 이렇게 쓴단 말이야.
예.
Every 단수 취급이지. 모든 여행에서마다 이제 갈 때마다 용케도, 자, 여기 걸 완벽한. 근데 얘들아, 이 charm이 그냥 예쁘고 사는 게 아니야. 이 사람 뭘 사?
그 랜드마크.
자기가 갔던 곳들을 기억하게 해줘. 그치? 그걸 사야 돼.
예.
자, 그래서 뭐라 그러니? We now have nearly 20 different charms가 뭐지? 우리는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nearly 의미가 뭐야?
거의.
거의 뭘로 바꿔? A로 시작하는 거 almost지.
Almost.
거의 20개의 다른 charm을 가지고 있대. 넌 또 왜 아련해?
오.
왜? 아니, 아련하는 거 무슨 아련해.
쌤 화났다. 우리가 쌤 화났어.
맞아.
진짜 주말에 붙었잖아, 좋아.
나한테 하는 거 같네.
아,
<laughs> 진짜 싫은 것도 잘.
이게 뭐라고?
자, 앞에 봐.
뭐라는 거야?
얘들아, 이 one이 가리키는 걸 찾아봐. 여기서 one이 하나인가요?
20 different
네, 뭔 소리야. 너는 지금 또.
아!
One from each trip이잖아.
네.
Each 무슨 취급해야 돼?
단수.
자, trips 아니야. 각각의 여행으로부터의 one. One이 가리키는 거. 앞에 나 명사 찾았잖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말해도 되나?
말해. 제발 말해.
진짜.
아, charm이지, charm.
Charms. 아니, one인데 어떻게 charms야?
그러니까 어떻게 charms야, charm이지?
스로 들었었어.
어. <laughs> 그 다 수로 들렸어. 자, 이거지 얘들아. 그러니까 거의 잘 들어봐. 거의 지금 20개의 다른 charm을 가지고 있는데 각각의 여행으로부터 온 하나씩을 가지고 있어. 우리 여기까지 알 수 있고 얘는 여행 몇 번 갔겠어? 거의 20번 간 거야. 갈 때마다 하나씩만 샀다는 얘기지?
와, 비싸네.
그지?
오, 해외여행을 20번.
자, we have 타지마할 charm. 자, 우리는 타지마할 charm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서 샀어요? From India, 인도에. 그러니까 그 나라마다 이제 그 나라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charm을 산 거야. 인도에서는 타지마할 charm을 샀고.
자, Parthenon. 자, charm from Greece. 그리스에서는 판테온의 참을 샀고.
오.
자, even an elephant charm. 심지어 코끼리 charm도 가지고 있는데, 자, from은 어디로부터잖아. 케냐로부터. 그래서 우리가 아까 여기 이거 추론할 수 있는 거는 아, 한 20곳의 다른 여행지를 갔나 봐. 그치? 이렇게 가지고 있대요. 자, as my children grew up. 자, 우리 애들 grew up이 성장하다 자라다인데 이 as가 접속사로 쓰였는데 얘들 이때 접속사는 자라면서라는 의미야. 여기서 자라남에 따라, 알겠니? 비례 표현이야. 자라남에 따라. 우리 아이들이 자라남에 따라 they help. 그들은 도왔습니다. they가 가리키는 게 앞에 우리 아이들이지?
예.
자, 얘들아 help 되는 동사 원형도 와도 되고 얘 to부정사 써도 돼. 이제 아이들도 뭐 하는 거야? 선택하는 거를 도와줘. 그러니까 뭐를 선택하냐? Some of the charms. 자, 이 charm들 중에 몇몇이야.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가 젊었을 때 가서도 샀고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 가서 또 엄마 이거 사 이렇게 도와줬나 봐.
와.
자, 그래서 our whole family, 우리 전 가족은 can look back at에 밑줄 쳐야 돼. Look back at 무슨 말일까?
뒤돌아보다.
뒤돌아보다 at을 꼭 써야 된다. 근데 있잖아. Look back on이라는 단어도 있거든. Look back on은 반성하다. 뭐뭇을 성찰하다 의미예요. Reflect on이랑 똑같고 look back at은 그냥 뒤돌아보는 거야. 반성의 의미가 아니라. 왜냐면 look at이 뭔데?
오늘
보다잖아. Look back at은 뒤를 보다. 알겠어?
살짝 과거를 회상하다.
회상 오! 오, 눈을 좀.
하하. 선생님, 이게 딱 치고 오니까 있잖아요.
어허! 너 열나는 거 같아. 왜 이렇게
그들을 그 빠른
오히려
아니, 일로 와.
오히려 좋아.
아니, 손이 너무 뜨거운데?
오늘 같이
그거 뭐야?
생각하면서
어?
그 친구.
앉아.
아, 진짜
진짜 근데
앉아, 앉아, 빨리 앉아.
이거 이거
제가 외울 때부터 살짝 모자랐긴 했는데
완전 불법이죠.
기침도 살짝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아까 얘랑 뽀뽀했는데? 뭐?
어?
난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뽀뽀했어요?
아, 가만있어, 앉아. 앉아.
나도 여자랑 뽀뽀했는데?
아, 갑자기 나 갑자기 힘이 좀 빠진 것 같아.
아니, 내 좀 이따 다시 그래.
네?
좀, 아니, 지금 37분밖에 있는데 조금만 있어. 자, 얘들아, 그러면은 이게 look back at이라는 게 우리 앞에 나왔던, 앞에 봐. Recollect 뜻이 뭐였어? 회상하는 거야.
이유가
얘랑 똑같아. Recall하고 똑같아. 자, 그래서 우리 전 가족이 이제는 자, 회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every 단수라고 그랬지? 모든 여행을 자, we've부터 가로 열어 여기까지. 얘들 여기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빠져 있거든. 어떤 여행이야? Have take.
뭐?
여행 가다가 take trip이잖아.
네.
뭐 현재 완료 나 있지?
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알겠어? 그러니까 그 charm을 보면 야, 우리 거기 가서 샀잖아. 아, 이거 거기서 샀잖아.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뒤에를 가볼게. 자, 얘들아, 여기 있잖아. Fill in the blanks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사라의 첫 번째 souvenir charm. 자, 이 기념품 charm은 was in the shape of the 어떤 모양을 하고 있었어?
금문교.
그렇지, Golden Gate Bridge고. 자, 그리고 얘들아 봐봐. Was bought. 그것은 구매되었습니다. 한 작은 souvenir shop에서. 어디 있었다?
센트란.
샌프란시스코에서.
왜?
자, 이제 밑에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얘들아 다른 아이야. Save your SIM cards and hotspots. 다 니들 알고 있는 거야.
예.
자, 어떻게 하래? Save 어떻게 하래? 모아라.
아,
너희 얘들아 이거 you SIM card 그러잖아.
예.
그지? SIM card를 모으고 핫스팟를 외우고. 근데 핫스팟 뭔지 알지?
예.
네. 자, 볼게. 자, 아미르 32살 인도 아이야. 여기가 얘가 얘 나 원망스럽더라. 여기 인도 이 아이가 쓴 문장이 어법이 되게 어려운 거 같아. 우선은 whether, 자, 접속사가 나왔어. Whether는 누가 나왔어? A or B야.
5월.
자, or 찾아볼까? 여기 보이지?
여기 있네.
그러면 A랑 B가 병렬 이뤄줘야 되겠지. 바로 묶어. 자, for부터 여기까지, for부터 여기까지. 어, 아니네. 여기까지.
아, 포인트 없는데.
잠깐만. 아니, 여기 맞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모양 똑같은 거 보이지? Or, for이 보이네. 자, whether 인지 아닌지 이던지야. 자, 우선 볼게. Whether it's for uploading, 그것이 for이 위한이잖아. Uploading을 위한 것이던지. 오케이? 자, 전치사 대 동명사야. Uploading 하는 게 뭐야, 얘들아?
Uploading이 올리는
너 다운로드, 업로드 하자. 업로드는 올리는 거고 다운로드 내려가. 알겠어? 뭘 업로드하냐? Status message인데 이게 뭐예요? Status message. 상태 메시지야. 니네 봐봐. 니네 우리 카톡 같은 데도 뭐 오늘 우울 뭐 이런 거 올리잖아. 그제? 어우 이런 거 있잖아. 자, 상태 메시지를 올리는 것을 위한 것이든지. And a selfie. Selfie 뭔지 알아?
네.
니네가 말하는 셀카, 그게 selfie야. 이제 얘네들 selfie라 그래. 자기 사진을 올리든지 어디다가 social networks. 자, social network 예를 들어 뭐뭐 있어?
페이스북.
페이스북, 인스타.
인스타그램.
오케이, 그런 거 다 써야 돼. 끝날래?
발음 좋아서. 아, 또 전라도 출신이구나.
그것도 유학이냐?
8개월 받아. 8개월
알았어.
근데 선생님 이건 좀 모르긴 해.
외우고 있어. 외우고 있어.
나 진짜 가야 되냐?
죄송합니다.
너 37점 몇 도야?
내가 쌤 이거 넘어가는 거 빨갛다고?
얼굴 빨갛다고? 봐봐.
빨갛고 내가 아까보다 더
그 거북이 이거 난 미턴 아니야? 미턴 장난이래.
그래, 거북이 얘네 상관없어.
합성이 아니어.
뭐 없잖아. 딱 그냥 합성인지 아닌지 알아서 알아. 합성 아니잖아.
합성이야?
이거 신기하지 않아? 아, 이걸 봐야 이거. 무서워.
진짜야 이거?
이거 합성인 거 같아. 이 진짜.
이거 진짜야.
진짜로 진짜로.
근데 그 정도야?
이거 진짜 그렇지 않아?
진짜 너 해봐, 너 해봐.
아니 이게 해도 한계가 있어.
내가 목이 길어서 그래.
나도 해봤는데 난 처음 봤어. 아니, 그래서 모르고.
하지 마.
아,
어? 이거 누가 들었어? 요즘 이거 들었어.
A, B, C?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이거 들었는데 어디 갔어 또?
진짜 엄마한테
아니.
여진아!
야, 근데
어?
근데 아까 연우랑 뽀뽀했는데 어떡하니?
아, 난 발에 뽀뽀했는데 어떡해?
어?
발에? 진짜 안 해? 진숙이 그거 두던지.
왜 가?
아니야.
여진아!
네,
쌤 보여?
나 그러다 미국에.
네네. 아직 화면이 안 보여요.